네, 다음은 재미난 예제 하나 보겠습니다. 예제 칠 점 사 점 일이고요. 자, 이지의 집합과 G의 집합이 기수가 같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일단 G는 잘 아시다시피 정수니까 G는 예, 정수 다 모은 거죠. 네. 근데 이제 요거는 뭐 영부터 일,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이, 이건 다 모은 개수는 일단 무한, 무한집합인 거고요. 이 G라는 거는 예, 정수론에서 이렇게 많이 나오긴 하는데 어떤 예, 이엔을 모은 건데 n은 정수에 있는, 그러니까 정수들 하나하나 뽑아서 그걸 두 배를 해서 다 모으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짝수의 집합이죠. 영, 이, 마이너스 이, 사, 마이너스 사, 육, 마이너스 육, 무한이, 무한이 이렇게 사실상 음수까지 포함한 짝수의 집합입니다. 네, 예, 요게 이제 이 곱하기 C인데, 근데 이게 두 개가 짝수의 집합과 정수의 집합의 기수가 같다? 크기가 같다? 이상하죠? 예, 여기는 크기가 딱 절반이 될 것 같은데, 예, 정수의 개수는 홀수도 가지고 있고, 그죠? 짝수도 있는데 이지는 짝수만 있잖아요. 그럼 마치 어, 이 이지의 기수가 G의 기수보다 절반일 것 같잖아요. 크기가 반으로 줄었으니까. 근데 같다고 합니다. 어, 신기하죠? 크기가 같다고 합니다. 이 집합의 크기나 이 집합의 크기나 같다고 합니다. 이걸 증명을 해보라는 거죠. 이걸 증명하는 방식은 이 이지와 G 사이에 전단함수가 있다라는 걸 보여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G에서 이지로 대응되는 함수, 전단함수 F를 하나 구하면 되는데, 일단은 전단함수임을 보여야 됩니다. 근데 그 함수를 어떻게 놓을 거냐? 정수, 정의역에 있는 정수 하나를 선택하면 이엔의 그 정수의 두 배에 해당하는 이엔에 대응되는 예, 요런 함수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요 함수 f가 어, 전단사다. 그러면 이제 어, G에서 이지로 대응되는 전단사가 있기 때문에 G와 이지는 기수가 같다. 동일한 기수를 갖는다라고 증명을 보일 수 있거든요. 크기가 같다. 자, 그러면 일단 단사를 보이고 전사임을 보일 겁니다. 네, 단사를 보이려면 이제 많이 해보셨죠. 임의의 어떤 엔원과 엔투를 정의역에서 뽑습니다. 네, 그래서 엔원에 해당하는 함수값, 엔투에 해당하는 함수값이 같다고 가정을 하고요. 예, 그러면 위에 정의된 함수에 따라서 f of 엔원은 f of 엔원은 이 엔원이 되고 f of 엔투는 이 엔투가 됩니다. 그죠? 그러면 엔원은 엔투가 되겠죠. 그쵸? 따라서 f는 one to one이다. 단사다. 금방 정의가 정, 증명이 되죠. 그리고 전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사. 전사는 공역에 있는 임의의 원소 하나, m이라는 원소 하나 선택을 해봅니다. 공역에 있는, 예, 여기는 이제 짝수들의 짝수들의 집합이죠. 짝수들의 모임. 자, 그러면 짝수에서 뭐 하나 뽑았으니까 m이라는 거는 이 곱하기 n 형태가 되겠, 되겠죠. 예. 어떤 n은 뭐 for some 정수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죠? 예. 아무튼 n은 뭐 정수 하나고 거기다 두 배를 한 형태가 예, m이겠죠. 예, 짝수들의 집합에서 뽑았으니까. 그쵸? 자, 그러한 n이, n이 바로 이분의 m인 거고, 이 친구는 역시 정수가 된다고 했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공역에 있는 어떤 원소를 뽑든 간에 정의역에 있는 원소가 있어서, 그죠? 요런 관계 such that 에프엔은 이엔는 m이 된다는 요런 관계, 그죠? 있기 때문에, 만족하기 때문에 따라서 f라는 거는 전사가 된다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우, 어, 이렇게 함수가 정수의 집합에서 짝수들의 집합으로 예, 일 대일 대응이 되는 전단사 함수가 되는 함수가 있구나. 어, 그러면 크기가 같다가 증명이 되는 겁니다. 자, 위에 집합으로 보면 영은 영으로 대입, 대응, 일은 이로, 이는 사로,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쭉 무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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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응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하다 보면 어, 기수가 같구나, 크기가 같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뿐만 아니라 마치 이 이의 배수, 짝수의 집합뿐만 아니라 정수의 삼의 배수의 집합, 뭐 정수의 오의 배수의 집합도 정수랑 기수가 같겠네요. 그쵸?
예, 그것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정수랑 기수가 같은 거는 짝수도 있지만 뭐 삼의 배수도 있을 거고, 어떤 정해진 K배 이런 것, K 예, 배수의 집합도 있겠죠. 그죠? 이런 것들은 다 기수가 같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가산집합, 불가산집합에 대해서 정의를 알아보겠습니다. 가산집합은 셀 수 있는 원소들의 개수를 셀 수 있는 집합이고요. 불가산집합은 원소의 개수를 셀 수 없는 집합입니다. 자, 이게 유한집합, 무한집합, 가산집합, 불가산집합, 이게 다른 개념인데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이렇, 이렇습니다. 일단 여기가 어떤 집합이 이렇게 있으면 전체 집합들의 모임이죠. 그죠? 여기 딱 나눠서 예, 유한집합이 있습니다. 그리고 개수가 무한인 무한집합들 있겠죠. 그죠? 그러면 유한집합은 뭐 원소가 하나인 집합 뭐 이런 것도 있을 거고, 뭐 공집합 이런 것도 유한집합일 거고, 아무튼 원소가 일, 이, n개인 이런 유한집합 있겠죠. 예, 그러니까 원소가 아무리 많아도 개수가 유한하면 어, 몇 년이 걸리든 몇십 년이 걸리든 일단 셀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유한집합은 셀 수 있습니다. 유한집합은 가산 집합이거든요. 근데 무한집합은 어떠냐면, 무한집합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도저히 셀 수 없는, 셀 수 없는, 즉 불가산 집합이 있고요. 예를 들어 실수 같은 거. 예. 근데 무한집합이지만 셀 수 있는 거 있습니다. 네, 무한히 계속 나는 셀 수 있어라는 보여줄 수 있습니다. 왜? 자연수 같은 거. 자연수 집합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계속 손가락을 하나하나 지적, 이렇게 지명을 하면서 셀 수 있잖아요. 그죠? 계속 세 가면 됩니다. 물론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고 거의 무한대 시간이 걸리지만 셀 수 있습니다. 얘는 셀 수 있습니다. 셀 수 있는 가산 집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 유한이냐 무한이냐 이런 개념도 있고, 셀 수 있냐 셀 수 없느냐 이런 개념이 있는데 요거 헷갈리지 않으셔야 됩니다. 무한이라 그래서 다 못 센다 이건 아닙니다. 셀 수 있는 것도 있긴 합니다. 자, 요렇게 이해를 하시고요. 그래서 유한집합은 어찌됐건 어찌됐건 네, 유한하기 때문에 시간을 많이 투자하면 다 셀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산이고요. 가산이며 유한집합이죠. 근데 자연수 집합 같은 거는 오른쪽에 말씀드린 대로 일단 셀 수는 있습니다.
많지만, 무한히 많지만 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셀 수 있는 가산 무한집합이라고 합니다. N. 그리고, 그리고 이제 정의상 자연수와 같은 기수를 만약에 갖는다 그러면 걔를 가산 셀 수 있는 집합이다라고 예, 정의를 합니다. 무한이지만 셀 수 있다. 근데 이제 자연수와 기수가 같지 않으면 이런 것, 실수 이런 것죠. 자연수와 기수가 다르다. 훨씬 크거든요, 실수가. 이런 경우는 불가산이다. 셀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기수가 같다라는 얘기는 전단사함수라는 거죠. 예, 앞에서 얘기해 보신 것처럼 뭐 예를 들어 어, 밑에 예제가 나오긴 하는데 어떤 함수, 전단사함수가 있어서 자연수에서 이렇게 정수로 대응되는 전단사 함수가 만약에 하나라도 찾았다. 그러면 어, 정수라는 집합도 셀 수 있는 셀 수 있는 가산 무한집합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거든요. 예, 그게 바로 예제 칠 점 사 점 이가 되겠습니다. 네, 요 예제를 한번 풀어보죠. 네, 요거를 증명하는 방법은 정수 G와 자연수 N에서 정수 G로 대응되는 전단사 함수를 찾아주면 됩니다. 근데 함수를 어떻게 정의하냐면, 정의하냐면 이제 자연수 n 중에 짝수를 만약에 짝수를 그러니까 이 케이 형태죠. 짝수를 선택한다면 그 짝수를 이로 나누면 하나의 정수가 되겠죠. 그죠? 예. 거기에 대응을 시켜주고 만약에 만약에 n을 홀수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형태의 홀수를 선택한다면 그러면 여기 n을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 어떻게 되죠? 이 자리에 n을 집어넣으면 이 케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에 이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로 나눠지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이 케이 마이너스 이니까 약분을 하면 마이너스 k 플러스 일입니다. 네, 요런 식으로 대응을 시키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결국 k로 대응을 시키고 여기는 마이너스 k 플러스 일로 대응시킨다는 건데, 자, 이게 어떤 방식이냐면 정수라는 게 영, 일, 마이너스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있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이렇게 쭉 있잖아요. 정수가 쭉 이렇게. 네. 근데 요거를 자연수와 전단, 일 대일 대응이 되게 한다는 얘기는 하나하나 세 보겠다는 겁니다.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자연수처럼 일, 이, 삼, 사. 어떻게 세냐면 자연수를 여기다가 대응을 시키는데 정수 영은 자연수 일에, 예. 그리고 정수 일은 자연수 이에 요렇게, 그리고 정수 마이너스 일을 삼에 요렇게, 예. 그리고 정수 이는 자연수 사, 그리고 자연수 오, 예, 자연수 육, 자연수 칠, 자연수 팔, 자연수 구, 자연수 십. 이렇게 하면, 예, 이렇게 하면 지금 어떤 정수라도 자연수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정수를 다, 예, 대응을 시킬 수 있고, 예, 모든 정수를 다 대응을 시킬 수 있죠. 자연수로. 그러면 전단함수가 되거든요. 요런 컨셉으로. 네, 이게 바로 요 함수입니다. 요렇게 정의한 이유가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나씩 자연수로 모두 대응이 되게 하는 겁니다. 네, 이게 어, 일단 시각적으로 보여드렸지만 사실은 요걸 가지고 이제 one-to-one이네, onto네 이걸 앞에서 단사 전사 증명하듯이 하나하나 수식적으로 다 해야 되긴 하거든요. 자, 그럼 대수적으로 예, 이 함수가 단사인지 전사인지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예, 일단 단사를 먼저 증명을 해보면, 자, 임의의 네, 정의역에 있는 엔원, 엔투 자연수 두 개 골라봐야 되겠죠. 그죠? 자연수 두 개 골라보면 그 자연수에 대해서 함수값이 같다라고 가정하자. 이제 단사 증명하시는 거 익숙하죠? 그죠? 가정할 때 결국은 이제 엔원과 엔투가 같다라는 거 보여주면 되거든요. 자, 두 가지 케이스를 해봅니다. 케이스 일, 케이스 이. 일단 첫 번째 케이스는 이 함수값이 양수일 경우 보겠습니다. 요런 경우죠. 요런 경우. 예, 요런 경우는 음, 함수값이 음수이고, 요런 경우는 함수값이 양수잖아요. 그죠? 양수인 경우, 양수인 경우 f of 엔원은 이분의 엔원이 되고, 우변의 f of 엔투는 이분의 엔투가 됩니다. 네, 이거로부터 엔원은 엔투가 된다는 거.
예, 됐고요. 다른 케이스로 이번에는 음수가 된다는 거. 음수가 된다는 경우는 요 경우죠. 그죠? 음수가 되는 함수값이. 그러면 엔 원을 대입했으니까 엔 원 마이너스 일이 되고 마이너스 엔 투 마이너스 일이 되죠. 그러니까 이 경우도 결국 정리를 하면 엔 원은 엔 투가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경우든 간에 함수 f라는 거는 단사가 된다. 그죠? 그리고 이번에는 onto, onto라는 걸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전사. 자, 일단 전사는 공역에 있는, 공역 정수에 있는 정수 하나, 원소 하나 선택을 해봐서 이 친구한테 화살을 쏘는 친구가 무조건 정의역이 있다 보여주면 되죠. 그죠? 그죠? 근데 이번에는 이제 세 가지 케이스 나눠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 공역에 있는 정수가 일단 영인 경우와 양수인 경우와 음수인 경우 세 가지 나눠보겠습니다. 이 외에는 없죠. 그죠? 첫 번째, 정수가 양이라면, 네, 양이라면 n 이제 정의역에 있는, 여기 보면 정의역에 있는 정수 하나 찾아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영에 대응되는 그게 뭐냐면 일입니다. 일. 왜냐면 이게 정, 자연수에 들어가죠. 그죠? 일입니다. 왜냐면 g는 정의된 대로 마이너스 이분의 n 마이너스 일에 넣어야 되는 거죠. 왜냐면 자, n이 일이라는 거는 n이 일이라는 거는 이런 형태잖아요. 홀수 형태죠. 그죠? 요거는 짝수 형태고 n이 자, n이 일이기 때문에 홀수 형태이기 때문에 요런 함수값을 갖는 거죠. 여기다가 이제 요런 함수값을 갖는 거고, 실제 n을 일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함수값이 영, 그러니까 g가 영이 되는 거죠. 거기에 대응된다. 이거 보여줬고, 만약에 두 번째 양수라면 양수라면 n을 어떻게 잡으면 되냐면 짝수를 잡아주면 됩니다. 이지. 예, 이지고 짝수 역시 요거는 역시 자연수죠. 짝수 역시. 그죠? 그러면 g라는 거는 짝수를 잡았으니까 자, 이분의 n인 거고 n을 한번 집어넣으면 이분의 이지니까 g가 되는 거죠. 그죠? 이것의 의미를 위에 그림에서 보면 정수, 양수, 양의 정수 쪽을 보면, 양의 정수를 보면 대응되는 친구가 자연수 요거의 두 배, 한 친구가 여기로 화살을 쏴주면 됩니다. 이렇게. 네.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예, 함수 대응 관계를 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친구들의 딱 두 배를 하는 친구가 화살을 쏘게 해주면 됩니다. 예, 그런 얘기가 g가 만약에 이면 n은 사, g가 만약에 사면 n은 팔, 이런 거죠. 여기 그죠? 그래서 g가 만약에 네, g가 만약에 양수라면 예, 그 두 배를 해서 예, 네가 화살 쏴 하는 겁니다. 그죠? 사면은 n은 팔, g가 오면은 n은 십, 그런 식으로 대응을 쫙 시켜주면 아, 예, onto가 되는구나 라는 거 보여준 거고요. 세 번째 케이스는 음수일 경우, 음수일 경우는 n을 어떤 식으로 잡아주면 마이너스 이 g 플러스 일 형태로 잡아줍니다. 물론 이것도 자연수가 되겠죠. 왜냐하면 g가 음수이기 때문에 거기다 마이너스를 곱하면 이 통째로 양수가 되죠. 양의 정수, 그러니까 자연수가 됩니다. 네. 그래서 요걸 집어넣어주면 g는 에프엔이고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에 넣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요 형태라는 거는 짝수가 아니잖아요. 그죠? 홀수 형태죠. 보면 위에 이게 이 함수 자체가 n이 n이 홀수 형태를 가지면 요 안에 집어넣어서 요 함수 값을 준다라고 했으니까 지금 n이 예, 홀수 형태죠. G가 정수인데 마이너스 두 배에서 플러스 일 하면 어쨌건 음수 양수 합쳐서 예, 홀수 형태니까 요런 함수 값을 준다라는 겁니다. 예, 실제로 여기 대입해 보면 대입해 보면 g가 나오죠. 그죠? n에다가 마이너스 일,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하면 마이너스 이지인데 거기에 마이너스 이지로 나눴으니까 결국 이게 g가 나온다. 요런 얘기거든요. 그럼 요것도 위에서 예, 얘기를 해보면 지금 예, 요, 요걸 다시 한번 나눠보면 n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이가 g 요거잖아요. 그죠? 함수값이죠. 그죠? 그게 바로 네, 그게 바로 예를 들어 g가 마이너스 일이다. 그러면 여기 밑에 마이너스 일이다. 그럼 거기다 마이너스 이를 곱한 다음에 예, 플러스 일을 한 친구, 그죠? 전체가 삼이 되는 거죠. 이제 n이 삼이 마이너스 일로 대응시켜주면 되는 거죠. 이게 삼이 마이너스 일로 이런 식으로 대응을 시켜주면 되는 거죠. 그죠? 오가 이로, 칠이 삼으로, 구가 사로, 요런, 요런 관계식이 밑에서 n은 마이너스 이제트, 마이너스 이 지 플러스 일 요런 관계를 하면 예, 구가 사, 칠이 삼, 예, 오가 마이너스 일, 삼이 마이너스 일 요런 식으로 대응을 시켜주는 거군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함수를 만든 게 정말 천재적 사람이 전단 함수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네. 그러니까 원래는, 원래는 이제 영, 일, 이, 삼, 사 요렇게 자연수 세는 것처럼 세 나가겠다라고 하는 건데, 요거를 함수로 이렇게 잘 만든 거죠. 굉장히. 예. 그래서 어떤 경우건 케이스 일, 이, 삼건 다 공역에 있는 어떤 함, 예, 원소를 선택했건 정의역에 자연수를 다 찾을 수 있잖아요. 그죠? 따라서 위에 자, 잘 정의된 이 함수는 전사가 맞다. 그래서 전단사가 맞으니까 와, 이게 예, 자연수랑 정수랑 예, 기수가 같다라는 거죠. 왜? 그 사이에 정의되는 전단사 함수가 있기 때문에. 괜찮죠? 그죠? 그래서 정수도 셀 수 있는 가산 무한집합이다 라는 겁니다.